거악. 거악은 조선시대 전해지는 한국의 전설 속 요괴로 거대한 악어를 의미한다. 전설 속 요괴 바다 또는 강에 사는 거대한 물고기 혹은 악어 비슷한 생물로 분류되지만 정확한 형태나 모습에 대해서는 전승마다 다르거나 명확하게 전해지지 않고 있다. 사람을 한 입에 물어 죽일 만큼 거대한 크기를 지녔다고 하여 매우 무서운 존재로 묘사되지만 직접 목격담이나 구체적인 묘사가 부족해 실체는 불분명합니다. 쇠붙이를 매우 무서워하는 것으로 전해져 있으며 쇠를 무기로 거악을 막거나 쫓아냈다는 이야기들이 전해집니다. 악어로 번역되지만 조선시대에 실제 악어가 서식했을 가능성은 없어 거악은 거대한 물고기와 괴수로 이해하는 것이 적절하다. 바다 혹은 큰 강에 출몰하며 어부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괴물로 여겨져 여러 민간 전승에서 바다나 강에 대한 경외하며 자연 무서움의 경계 대상이 되었을 것이라 추측해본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보람을 줍니다.